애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일주일에 한 번은 show the plan이라고 해서 사업을 소개해야 돼요. 일주일에 한 번은, 일주일에 한 번도 안 하면서 사업 안 한다고 그래. 안 된다고 그래. 예. Show the plan. 이게 플랜을 보여준다는 뜻이잖아요. 예. 얼마나 중요하면 이 정관사 the가 들어가 있냐고요. 예. Show the plan 해야 된다. 다섯 번째 뭐예요? 어, 세미나. 이런 미팅 자리에, 크고 작은 미팅 자리에 참여해야 돼. 참여. 참여 안 하면서 사업 안 된다고 그러지 말자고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왜 세미나에 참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아니에요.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어요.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성취심리학을 읽어보면은 유유상종 안에는 위대한 진리가 숨어 있다고 그래. 이 안에 들어오면 여러분들, 우리는 다 주파수라니까요. 우린 다 에너지예요. 에너지 동조화 법칙에 의해서 에너지가 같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뭐가 일어나? 시너지가 일어나고 나도 한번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는 거고, 집에서 혼자 방바닥에 누워서 텔레비 봐봐요. 맨날 그, 그, 그 생활이 그 생활이 되는 거예요. 이게 시스템이야. 어떤 시스템? 내 개인을 성장시키는 시스템이에요. 이거는 곱하기 개념이에요. 더하기 개념이 아니야. 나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했으니까 오 번은 안 해도 되겠지? 이게 아니야. 이거는 곱하기 개념이라서 한 개라도 안 하면은 무슨 숫자에다 영을 곱하면 뭐가 돼요? 영이 되는 거야. 이거를 하는 거예요. 해보라고요. 그 다음에 내가 개인으로서 이렇게 성장을 하면은, 그 다음에 아까 임병현 사장님이 리더, 리더십 보너스를 얘기할 때 리드한다고 그래요. 리드. 그러려면 뭘 리드해? 나의 조직을 리드하는 거잖아. 그 조직을 만드는 또 프레임이 있단 말이야. 조직을 만드는 프레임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성공의 팔 단계라는 거예요. 성공의 팔 단계. 첫 번째, 꿈과 목표 설정. 그냥 막 하는 게 아니에요. 막 하면서 안 된다고 그래. 아니에요. 꿈과 목표를 설정을 해야 돼. 내 꿈이 무엇인지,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는지, 내가 이걸 해갖고 우리 와이프 그동안 고생시킨 거 어떻게 좀 해보고 싶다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되고, 우리 남편 나가서 고생 겁나게 하는데 우리 남편 은퇴 좀 시키겠다는 여러분들의 간절한 의지가 있어야 된다니까? 그리고 목표를 설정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처음에는 꿈과 목표를 설정했지만 이 꿈과 목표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힘들고 어려울 것도 없지만은 피엠은 축제잖아요. 어, 이것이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두 번째가 결의 결단.
결단과 결정은 다른 거잖아요. 세 번째, 꿈과 목표 설정, 결의 결단, 명단 작성. 이 사업을 누구와 같이 할 것인가? 아니면 이 주스를 누구한테 팔 것인가? 누구한테 전달할 것인가? 여러분, 사람은 동물이 아니잖아. 사람은 영적인 존재예요. 사람은 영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피엠 먹고 정말 좋아서 전하러 왔는지 팔아먹으러 왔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어. 내가 가면은 말을 안 듣는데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난 인심을 다 잃었고 하면 안 돼. 팔라고 그러니까. 팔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는 거야. 야, 저 새끼 저거 나한테 팔러 왔구나. 아우, 전현 저거 팔러 왔다는 걸 알아. 근데 여러분들이 피엠을 겁나게 많이 먹고 메가요법으로 우리 박혜경 사장님, 우리 피엠의 불도저야. 저 사장님 같이 아침에 파워 두 개, 점심에 두 개, 저녁에 두 개, 겁나게 먹고 몸이 확 바뀌었어. 야, 너 먹어봐. 그러면 그 사람이, 이 사람이 팔러 왔어요? 진짜 좋아서 먹어봐 하는 것 같아요. 사람이 알아요. 돈 벌려고 이렇게 하니까 아유, 기집애 이렇게 하는 거야. 정말이에요. 그죠? 명단 작성하셔라. 네 번째가 뭐예요? 준비된 초대. 이런 곳에 모시는 것이 초대야. 어. 우리는 뭐 살아가면서 초대를 받은 적이 없지. 어. <laughs> 그죠? 초대받은 적이 어디 있어 우리가? 청첩장이나 받았지? 어. 초대, 준비된 초대를 하는 거예요. 준비된 초대. 자, 다섯 번째가 올바른 사업 설명. 여섯 번째가 후속 조치. Follow-up이라고 그러죠. 일곱 번째가 스폰서와 카운셀링. 여덟 번째가 올바른 복제. 이게 조직을 만드는 프레임이, 프레임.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 사업이 내가 지금까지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안 되고 있다. 이거 점검하는 거예요. 이거. 개인은 이거를 점검하고 팀은 이걸 점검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팀이 만들어졌어. 그러면 팀을 매니지먼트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매니지먼트. 딱 이렇게 조직을 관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사업이 아까 하자 있는 사람이 하는 거라고 보통 생각하죠? 천만의 만만의 말씀. 이 사업이 어떤 사업인데 정말 보통 사람이 하는 사업이 아니에요. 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보통 사람이 현금으로 사부면 좌측편에서 우측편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돼? 사업가가 되는 거예요. 사업가가. 이거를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자기 자신을 우습게 생각해야지. 그렇지 않나요? 어, 쥐뿔도 아니고도 지도 이러고 있어. 아니야. 나도 내가 처음에 그랬어. 내가. 내가 네트워크를 처음 만나가지고 딱 갔더니 맨 아줌마들끼리 사장님 사장님. 여기 우리 막내 처제도 있는데 지도 사장님이래. 속으로 내가 얼마나 웃겼는 줄 아세요? 시간이 지나서 거대한 시스템 속에서 한낱 장사치에 불과했던 나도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성장하더라. 뭘로? 사업가로. 그래서 이거를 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사업가가 돼서 뭘 운영한다? 조직을 운영해 나가요. 조직을. 조직을 어떻게 운영해 나가요? 조직을 운영하는 프레임이 또 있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이거 해강티비 유튜브에 다 있잖아요. 그죠?
네.
성공의 팔 단계가 있다면 그 다음에 뭐예요? 추상적 시스템이라고 그랬잖아요. 추상적 시스템. 여섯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edification. 스펠링이 틀리는지 E D 중요하지 않아요. 그게 뭐가 중요해? 스펠링이 그렇게 중요해? 개떡같이 얘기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으면 되지. 우리끼리. 첫 번째 edification. 항상 칭찬하고 격려하자. 어. 똥개도요. 칭찬하면 내, 나만 좋아해. 그리고 제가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얘기해 드렸잖아요. 네. 제가 여기다 이거, 이거 왜 써놨는지 아세요? 백복병렬 천상운직. 이게 써놨어. 왜? 예쁜 물을 미운 물 글씨만 써놓고도 미운 물이라고 써있는 물은 결정체가 한 달 있다 보니까 다 망가졌대. 예쁜 물 하니까 그 결정체가 너무 예쁘대. 글씨만 써놨는데. 그래서 내가 이거 글씨 써놓은 거야. 어? 백 가지 복이 그냥 같이 들어오고 천상운직 천 가지의 좋은 기운이 일로 다 오라고. 그러니까 여기만 오면 다 돈 천만 원짜리 피티가 되는 거잖아요. 맞죠?
네.
맞아요. 두 번째가 프로모션. 프로모션 적극적 홍보라고 그랬잖아요. 야, 가자 가자 가자. 올 때까지 올 때까지 할 때까지 주스 먹을 때까지 먹이는 거야. 이 프로모션이에요. 세 번째가 association. 관계, 조직, association. 네 번째가 커뮤니케이션. 누구와 커뮤니케이션 한다고 그랬어요? 스폰서와. 스폰서와 커뮤니케이션 한마디도 안 하고 자기 혼자 지금 이 시간에도 풀세트 끄고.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왜? 어, 피티예요. 어, 안 와요. 어, 뭐가 안 돼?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요. 조직이 커나가 안 돼. 관리가 안 돼. 어. 자, 다섯 번째가 motivation.
내가 나를 끌고 가는 동기부여를 매일매일 책과 동영상으로서 그리고 강의로서 나를 매일매일 끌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다 똑같아. 하다가 승준이도 집구석에 있으면은 이거 되는 거 맞아? 나 씨엘 어떻게 가지? 아우 씨. 정말이에요. 어. 나도 나도 그래 나도. 근데 여기만 나오면은 어, 갈 것 같아 이제. 아 진짜예요? 가긴 가야 되잖아 나도 씨엘을. 아니 여러분 우리 금요일날 여의도에서 세미나 했잖아요. 네. 내가 그때 피티였어요. 사업 설명 쫙 할 때 여기 지피 사장님, 한성주 그룹장님하고 김영희 그룹장님 요 앞에서 둘 나란히 들었다니까? 매니저였어. 그런 분이 지피인데 나는 지금도 지피야. 그러니 내가 지금 나, 내 초조하겠어 안 초조하겠어 내 진짜. 어? 아, 우리 성주 누나가 또 피피 가면 또 이제 아 어떡하냐 씨. 나래도 어떻게 좀 해봐야. 예. 근데 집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나오니까 또 어, 우리 한성주 그룹장님 좋은 영향 받아서 이제 될 것 같고. Motivation. 매일매일 나를 끌고 가라. 끌고. 예. 여섯 번째가 duplication. 복제. 예. 복사가 아니에요. 복제예요. 예. 뚜껑 어디 갔어? 예. 아, 아 그래? 아니 중요하지 않아. <laughs> 자, 자, 아시겠죠? 이렇게 이걸 갖다가 점검을 해야 돼요. 점검을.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직급과 소득을 맞추기 위해서 그냥 무작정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업이라는데 이런 프레임이 있다. 이거를 매일매일 체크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내가 성장하는 거예요. 성장. 이게 제가 오늘 이렇게 쓰면서 이제 매일매일 우리는 쓰잖아. 그지? 우리, 우리는 알아. 어, 우리는 알아. 어, 우리는 알아. 우린 매일매일 무엇인가 써. 열다섯 번씩. 어, 써. 쓴단 말이야. 쓰면 이루어지니까. 어. 아는 거하고 실천하는 거하고 다른 거예요. 예. 우리는 써. 근데 쓰면서 내가 이런 글을 썼어요. 내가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왜? 오 년이라는 세월은 작은 세월이 아니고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시간이니까. 내가 오 년 동안 나의 부를 얼마나 축적할 것인가에 집중하지 말고 내가 오 년 뒤에 얼마나 성장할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해보자 라고 두 줄을 썼어요. 그러면 나는 아까 우리 오현희 사장님이 그랬잖아요. 삶이라는 것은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야. 방향성이 중요한 거지. 그럼 나의 삶의 방향은 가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 하겠죠. 책이라도 읽고 동영상 강의라도 듣고 그리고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오 년 뒤에는 정말 인격적으로 사업적으로 성숙한 사업가가 돼 있을 것이다. 그럴 때 또 보다 많은 우리 사장님들이 성장하셔서, 저는 제 정말 제 정말 제 꿈은 뭐냐면은 여기 우리 사장님들이 해강 어소시에이션 안에서 사업을 시작해서 사업에 성장하셔서 큰 리더가 되셔서 큰 그룹장님들 다 되셔갖고 사장님들이 롤프 소르그 회장님께서 아우 당신은 스폰서가 누구야? 이렇게 뭐 아유 김승준이라고 있어? 나는 이게 소원이란 말이에요. 이게 내가 김승준이가 내 이름을 널리 펼치고 싶지가 않고, 나는 여러분들이 롤프 소르그 회장님 앞에 가서 아유 그 해강의 김승준이라고 이게 칠칠맞은 하나 있어요. 예. 여러분들한테 스폰서로서 기억되는 그런 사업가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장님들이 고게더와 성공의 팔 단계 추상적 시스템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를 갖다 점검하시면은 누구나가 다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놓치기에는 정말 아까운 기회다. 그런데 꾸준하게 하면 다 되더라. 이 년 육 개월 동안 수많은 파트너들을 보면서 함께 스폰서와 함께한 사장님들 치고 라인이 안 내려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꾸준하게 꾸준하게 붙어 있으니까 다 되더라. 다 되더라. 예. 그런데 그것을, 그것을 못 견디고 안 나오면은 안 돼. 근데 그 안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자격지심 때문에 그래. 남들은 아무도 당신들한테 신경을 쓰지 않아요. 아무도 이지환 사장님한테 파트너 몇 명 있는지 관심도 없어. 그런데 나만 아 쪽팔려 이래서 안 나오는 거야. 상관없이 나오면 다 된다. 아시겠죠? 네. 자, 우리 모두 각자 우리 자신을 위해서 박수! 감사합니다.